이번 영상은 보라미 팀의 골 폭풍 영상입니다. 70대도 화이팅했습니다만 젊음에 한 게임 양보하신 듯합니다.
난 뜬금이 없었어.
술 마셔. 열심히 하시네. 한 달에 한 번 엄청 열심히 하네. <laughs> 쓰러질 것 같아? 쓰러질 것 같아, 왜 그래? 몸 빼다에 다 아파? 안 찼어? 반칙, 그렇지, 반칙이라며. 반칙인데? 그럼? 오. 내가 수비했으니 저렇게 무심한 사람은 가라고 그러지 마. 가라고 안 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먼저 깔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했어.
타임 놓쳤어.
또 그런 거야?
70대 저 형님들은 공을 돌릴 줄 알잖아. 근데 여기 서 있기만 하고.
그냥 쳐놓고 받으러 가지 마. 정확하게. 하이! 하이, 하이!
감독이 일부러 한 거지. 몸이 하는
믿고 줘, 믿고. 믿고 줘. 그럼요. 제동형 볼이 계속 떠.
재수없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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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이제 좀 생각하는가 보네.
오, 야,
서로 떠밀어 버려.
그래, 숨었어.
배를
자,
51번 거기 뒤에서 막 밀어대.
그래도 몸싸움 해야지.
아니, 그 몸싸움이야. 뭐
같이 밀어야지, 그러면.
뒤에서 미는데 어떻게 같이 줘? 공만 따로
그때 빠른 속도 더 하란 말이야. 그래서 같이 밀어줘.
안 되는 얘기.
탁 쳤는데.
와, 우와, 뭐야, 와.
오!
딱 골대 맞았다, 이거 너무 좋아서. 반칙, 반칙. 소리 지르면 반칙이야. <laughs> 계속. 소리 지르면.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야, 잘했다. 야, 너무 하나.
뭐야?
나, 몰랐다. 풋살이다. 풋살 나갔네. 그래. 지금 무는 거 아니야. 던지고 막 안 해. 그거 준비하고 이제 다 그러지? 수가 되려고 준비하고 쉬어. 다음 주부터는 이제 띵골 이제 쳐야 돼. 아, 다 쉬면 화나지 않 또. 다 쉬면 화내.
그게 아니라 여기 어르신들 보면은 보람이가 잘 뛴다고.
우리 갑자기 시작한 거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되게 시끄러워. 아, 진짜 엄청 시끄럽네.
그러니까 그걸 받았는데 이제 성규 형이 그거 받았는데 그거는 그게 얘한테 주려고 기다려보려고. 그래서 형준이 뺏기고.
야. 떨어져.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로비네 안 물었어.
아니, 오프사이드 아니고는 사이드에 그 심판들이 있는데 왜 본인들이 판단을 해? 억울하게 자기들이 저기 사이드 가서 <laughs> 봐가면서 하더라.
아, 뭐야.
이제 황천이.
너무 아웃이야. 나가, 나가. 제동이 좋아, 제동이 좋아. 제동이 주고 빼요. 벌려주고, 벌려주고. 앞뒤로 벌려주고. 그냥 좋아. 헤이! 헤이! 제동이 어디 갔어? 제동이 얼른 기록할 준비를 해야지.
한 게 아니야, 근데.
저 뭐야?
오, 아프다.
누군지 몰라. 그냥 적어봐.
습관이네.
무슨 유탄이야.
원래 원래 작은 사람 한다는 게.
달려라.
다 다른 어디다 볼게 소리가 어디다 받아놓고.
무서운 소리.
맞다, 맞어. 아버야. 아, 두 명이다. 두 명 다 가져갔어.
갑니다. 갑니다.
오.
보라미 팀에게는 귀한 영상이 되었습니다. 70대 어르신, 짜임새 있는 패스, 레전드 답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가 브레이크를 하나 말려야 되나?
재미있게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갈 때는 브레이크 잡.
잠깐 박 작가를 소개합니다. 저는 축구광입니다. 매주 풋살 4회 축구 1회를 합니다. 축구하는 여성이 가장 아름답게 보입니다. 본업은 온라인 마케터며 철학, 인문학, 신앙, 종교, 재정에 관한 책을 쓰는 전문 작가입니다. 제 소망은 경제적 안정을 꾀한 후 대전에 풋살 타운을 세우는 것입니다.
8년 전부터 계획했는데 올해 안에 되기를 기도합니다. 남은 인생 힘 다할 때까지 축구 풋살하고 책 쓰며 음악과 함께 사는 것이 꿈입니다. 박 작가의 꿈을 응원해주세요.